어떤 여자라도 오 분 만에 데이트 성사 일곱 배 늘리는 법 만 알면 돼. 자, 오늘 말할 이거는 바로 엠비티아이야. 비과학적 아닌가요? 이런 거 남자가 왜 알아야 됨? 이렇게 반문할 꾸러기들도 있을 거 잘 알아. 나 역시 엠비티아이에 대해 비판적이었으니까. 그래서 처음엔 나도 재미로만 가볍게 해야지 이랬었는데 막상 이거 해보니까 잘 맞는 거야. 충분히 실효성이 있더라고. 제일 중요한 게 이천이십삼 년 현재 대한민국 이십, 삼십 대 여자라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률로 엠비티아이를 신뢰하다 보니까 하나의 밈처럼 돼버렸지. 특히 초반에 서먹하고 할 말 없을 때 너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 이렇게 화두를 열기도 좋고 장시간 대화 소재로 이용해 수다 떨기도 좋다 보니 나 역시 안 할 필요가 일도 없더라고. 본격적으로 엠비티아이 성향별 여자 꼬시는 법 들어가 보기 전에 처음에 우리 남자들이 딱 엠비티아이를 배워보려고 하면 난간이 하나 있지. 바로 아이에스에프제이니 뭐 이엔티제이니 이상한 영어 조합이 열여섯 가지나 된다는 거. 근데 또 어렵게 생각할 게 없는 게 알고 보면 외향성, 내향성, 현실 위주, 상상 위주, 공감 위주, 논리 위주, 충동적 사고, 계획적 사고 이렇게 알파벳 네 개 조합으로 이루어진 단순한 원리야. 예를 들어 연예인 노홍철을 봐. 알파벳 네 개 조합 중 어디에 속할 것 같아? 우선 내가 봤을 때 자기 개성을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굉장히 외향적으로 보이지. 그래서 첫 번째 건 E일 것 같아. 아이디어나 직관, 창의성이 좋아 보이고 자기만의 확실한 세계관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때론 엉뚱해 보이기도 해. 그래서 N이야. 인간관계와 교감을 중시하는 것 같아. 그래서 F야. 마지막으로 계획적이라기보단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것 같아. 그래서 P야. 종합적으로 드러난 성격만 봐서는 이엔에프피일 확률이 높아 보여. 자, 이렇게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니까 훨씬 이해하기 쉽지. 그럼 본격적으로 아주 쉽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끔 유형별 여자 공략 바로 들어간다. 첫 번째, 이인 여자는 초면에 로 시작해라. 이 여자를 꼬시는 핵심은 칭찬으로 스타트하고 이후 경청해라 이거야. 이 성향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관종이야. 상대적으로 액세서리, 네일, 뷰티, 패션, 헤어스타일 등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려는 욕구가 강한 게 특징이야. 그래서 첫 만남 일 분 이내에 여성의 패션이나 헤어스타일 등을 칭찬으로 스타트하는 게 좋아. 이때도 단순 오늘 너 옷 이쁘다 이렇게 무성의하게 하지 말고 혹시 오늘 상의랑 네일이랑 tone and manner 지켜서 입은 거야? 컬러감이 되게 좋네. 데님으로 상하의 셋업한 게 약간 제니 사복 패션 느낌이네. 너 좀 세련미가 있다. 이렇게 여자가 실제로 신경 쓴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을 살려서 칭찬 형식으로 질문하면 더 좋겠지. 원래부터 수다쟁이 속성이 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왜 오늘 이 옷을 입었고 브랜드는 어디 거고 오빠도 오늘 패션 신경 좀 쓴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것 같다는 둥 too much talker 빙의해서 대화가 술술 풀리는 마법을 보게 될 거야. 자, 그리고 외향성이 높은 여자를 상대할 때는 내 말수를 좀 줄이고 오히려 여자의 말에 경청하는 게 중요해.
중간중간 리액션만 좀 쳐주고. 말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까지 말이 많아버리잖아. 서로 자기 할 말만 하려 하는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이야. 종합하자면 포인트를 잡아 초반부 빠르게 칭찬하고 이후 리액션을 잘 써라. 이거 기억해. 자, 두 번째, I인 여자는 무엇보다 에 공을 들여라. I인 여자는 리드를 잘해주고 무엇보다 친밀감 형성에 공을 들여야 돼. 주의점 한 가지는 상대방이 수동적이고 다가오지 않고 말이 뚝뚝 끊기는 등의 현상이 일어난다고 해서 그걸 비호감의 신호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 나 역시 연애 초보 때 이런 여성을 만나면 여자의 수동적 반응에 영향받아서 될 것도 말아먹은 적이 많아. 괜히 날 안 좋아하나 싶어서 혼자 삐지고 그랬더랬지. 근데 일부러 나를 싫어해서 내외하는 게 아니라 그냥 타고난 기질일 수가 있다는 걸 너그럽게 이해하고 나니까 신세계가 열리더라. 좀 수줍음 많은 강아지나 고양이 대하듯이 우쭈쭈 해주면서 달래면서 리드해줬더니 오히려 기가 센 이들보다 다루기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 둘째로 그 무엇보다 친밀감 형성에 공을 들여. 이런 타입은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으로 발전하는 걸 선호한다고. 예를 들어서 시시콜콜한 대화라도 자주 나누고 전화 많이 해주고, 처음에 여자 만났을 때 여자가 낯을 가린다 치면 아, 너랑은 뭔가 친구처럼 그냥 편하다, 이렇게 자꾸 편스라이팅도 좀 하고, 이렇게 시시콜콜 대화를 많이 나누잖아. 그러면 혼자 알아서 정이 들기도 해. 주의점으로는 성급히 데이트 약속을 잡으려고 한다던가 여자가 마음의 준비가 덜 됐는데 진도를 나가려고 각을 잡으면 역효과가 나니 주의하고, 결론적으로 친한 남사친 이미지를 초반에 많이 심어줘라. 오케이? 세 번째, N인 여자에게는 를 인정해주고 모험심을 자극해라. 주변에 뭔가 사차원 같은 애들 있지? 보면 무조건 N이야. 가끔 이상한 소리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무시하지 않고 공감해주는 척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통 N들은 어릴 적부터 엉뚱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남들은 공감 못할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 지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인정 욕구가 강할 수 있어. 이걸 충족시켜주면 마음의 포문이 빨리 열릴 거야. 둘째로 N은 개방성이 높아. 이 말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을 좋아한다는 뜻이야. 예를 들어서 최신, 신제품, 신상 맛집, 남들 안 가본 모험심을 자극하는 맛집, 이런 키워드들에 반응한다고. N 여성이랑 애프터를 잡을 때도 새로 생긴 핫플이다, 신상 맛집이다, 이번에 리모델링 새로 싹 했다는데 궁금하지 않냐, 한번 가보자, 이렇게 호기심을 자극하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게 중요하니까 참고해. 네 번째, S인 여자는 에 약하니 이걸 건드려라. 반대로 S인 여자 특징으로는 검증된 걸 좋아하고 불확실한 것에 대해 모험을 싫어하고 좀 현실적이다 등이 있어. 핵심 공략은 바로 권위에 호소하라 이거야. 설득 시에도 티비나 잡지, 신문 등에 실린 검증된 자료를 활용한다던가 외부 전문가가 그 제품을 인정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게 좋아. 실전에서 애프터를 잡을 때도 아, 유명 연예인이 방문한 맛집이야. 예능에도 나온 찐 맛집이다. 아, 굉장히 검증된 맛집이다. 식품의약청 안정청에서 인정받은 곳이다. 미슐랭 맛집이다. 티비 나온 유명 스타 셰프가 차린 곳이라더라. 이런 식으로 권위에 호소하는 게 잘 먹히니까 참고해봐. 다섯 번째, F인 여자에게는 를 절대 하지 마라. T와 F는 비교적 구분하기가 쉬워. 드라마나 슬픈 영화 봤을 때 감정이입을 잘하고 눈물이 많다? 별말 아닌 거에도 공감을 엄청 잘한다? 이런 빼박이야. 기본적으로 F는 대하기가 쉬워. 남에게 잘 맞춰주고 인간관계를 중시하고 미움받는 것도 싫어하고 이러기 때문에 웬만하면 상대방을 믿고 잘 따르려고 해. 그래서 특별한 공략이랄 게 없어. 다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한 가지가 있어. 그건 바로 신뢰를 깨는 행동이나 배신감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거. 예전에 만난 F인 여자친구와의 일화를 말해줄게. 나는 남자고 극 T의 성향이다 보니까 F인 여자를 잘 모를 때였어. 한날엔 데이트 도중에 내가 무심결에 휴대폰을 보면서 피식하고 웃었는데 여자친구가 갑자기 자기도 휴대폰을 보여달래더라고. 근데 난 사생활을 침범받기가 싫어서 절대 안 보여줬지. 그러니까 갑자기 여자친구가 대낮에 길거리에서 눈물을 빵빵 터뜨리면서 엄청 서럽게 우는 거야. 난 오빠가 좋아서 올인했는데 나한테 그거 하나 못 보여줘? 이러면서 말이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F인 여자의 트리거를 건드린 것 같아. 휴대폰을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대처 방식이나 말투 이런 게 너무 냉혈한처럼 단호해서 상처를 받고 배신감을 느꼈던 거지. 결국 그 사건을 계기로 헤어지게 됐는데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던 것 같아. 결론적으로 F를 대할 때는 냉정한 태도보다는 좀 공감도 해주고 난 네 편이고 난 널 믿는다. 그리고 널 신뢰한다. 이런 걸 자주 보여주는 게 중요하니까 참고해. 여섯 번째, T인 여자는 로 설득해라. 어떻게 보면 연애 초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엠비티아이 유형이 T인 여성일 거야. 연인 사이거나 썸 타는 사이라도 자기가 생각하기에 일단 한 번 아닌 건 끝까지 사냥개처럼 물고 늘어지고 반드시 해소를 하려고 하거든. 근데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 납득을 잘 시키면 되는 문제라고. 공략법으로는 T 성향이 뚜렷한 여자들은 팩트나 논리적으로 납득시키는 게 중요해. 가령 이번 주 토요일날 데이트를 하고 싶어. 그럴 경우 화법 자체도 F인 여성에게는 그저 아, 보고 싶다 자기 한마디면 해결이 되지만 T에게는 아, 자기야 보고 싶어, 우리 토요일날 볼까? 라고 하면 백 퍼센트 이렇게 답변이 돌아올 거야. 아니 왜 봐야 되는데? 토요일날 오빠를 왜 봐야 되는데? 보통 에이에프씨들은 여기서 좌절해버리고 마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면 쉽게 설득되니까. 아, 토요일날에만 예약이 되는 맛집이 있는데 이날이 아니면 퀄리티가 떨어져. 그러니까 무조건 이날 만나야지 손해 안 보고 이득을 볼 수 있어. 이렇게 감정을 배제하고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게 좋으니까 참고해. 일곱 번째, J인 여자는 반드시 사전에 잡고 만나라. J 유형은 딱 하나만 기억해. 반드시 사전에 약속을 잡고 만나라는 거. 갑자기 만나자고 하거나 당일 약속을 잡으려거나 약속 시간에 늦는다거나 갑자기 중간에 스케줄 변경한다거나 이러면 좆되는 거야. 사실 J는 뭐 어렵지 않아. 미리 약속 잘 잡고 시간 약속 잘 지키고 계획적인 성향에 잘 맞춰주기만 하면 돼. 그리고 오히려 좋은 게 J들은 자기 입으로 한번 보자고 약속을 했으면 옥중, 상중, 병중 같은 특수한 상황 아닌 이상 구십구 퍼센트 무조건 약속을 지키려고 하니까 오히려 플레이크도 안 내고 더 좋다고. 여덟 번째, P인 여자는 충동적 성향이 굉장히 강하므로 로 살살 꼬드겨라. 자, 반대로 P 성향의 여자, 일단 충동적인 게 특징이야. 그래서 여자 경험이 적은 연애 초보들은 이 충동적 성향의 여자를 보통은 어려워해. 왜냐면 자기야 우리 오 일 뒤에 강남역에서 여섯 시에 보자 약속을 잡았을 때 응 오빠 라고 확답을 받았다 치더라도 플레이크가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날 수 있는 엠비티아이거든. 그러면 이제 연애 초보들은 아니 그날 보자고 해놓고 왜 말이 바뀌는 거지? 또라이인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한다고. 근데 언뜻 보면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기고 자기 멋대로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성향과 공략법을 제대로 인지하고 있으면 굉장히 쉬워. 자, 왜냐면 이런 여자들은 설령 스케줄이 풀로 차 있다고 해도 살살 가려운 거 긁어주고 은근히 바람 잡아주면 바로 넘어와. 그래서 일단 절대로 먼 미래에 약속을 잡으면 안 되고 볼라치면 하루나 이틀 이내 빠르게 약속을 잡아버리는 게 중요해. 핵심은 소위 말해 뽐뿌를 잘 넣는 게 중요하다는 거. 예를 들어서 같이 삼겹살 데이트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이때 우리 평일엔 열심히 일하고 주말인 오 일 뒤에 삼겹살 먹자 자기야, 이렇게 계획을 세우면 절대 안 돼. 그냥 조용히 유튜브에서 삼겹살 세상에서 제일 맛있게 하는 먹방 영상을 찾아서 링크를 딱 보내. 그러고 한마디에 와씨 강남역에 초대박 삼겹살 맛집 찾았다. 우리 바로 가자 자기야. 이렇게 얼레벌레 충동성을 자극해. 그럼 만사가 해결될 테니까. 자, 이렇게 여자의 성향을 이용해서 유혹하는 꿀팁을 줬어. 물론 실전에서 내가 쓰는 방식은 훨씬 더 방대하고 복잡해. 유튜브 포맷 특성상 영상 하나만에 모든 엠비티아이 정보를 담아낼 수가 없었거든. 비록 빙산의 일각이지만 최대한 꾹꾹 압축해서 담았고 보고 나면 최소 열 배 이상은 무조건 연애지능 업그레이드가 될 거야. 실제 내가 경험하고 통하는 거로만 담아놨으니까 이해 안 가면 이 회독 삼 회독 해보고. 유능한 자는 행동하고 무능한 자는 말만 한다는 말이 있어. 유튜브만 봐서는 절대 삶이 바뀌지 않으니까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행동까지 해볼 구독자들은 하단 링크 클릭해서 카페에도 방문해봐. 백만 원 상당의 유료 칼럼을 현재 한시적 무료로 읽어볼 수 있게 해놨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